안녕하세요, 제이그랜입니다. 음, 이 집 앨범 Surgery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앨범 이야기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 앨범은 어, 꿈을 쫓는 사람들이 현실적인 조건이나 여러 변수에 부딪히면서 방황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담아내었습니다. 제가 그러고 있고 꿈을 쫓는 대부분의 사람들도 마찬가지라 생각이 듭니다. 어, 뭐 트랙별로 말씀을 드려보면 삼 번 트랙의 Driving 같은 경우는 꿈을 쫓는 과정을, 사 번 트랙 Almost는 목표에 거의 도달해가는 과정, 오 번 Emergency Landing은 여러 가지 변수에 부딪히면서 크게 흔들리는 모습, 그렇게 해서 도착한 곳은 제가 처음에 꿈에 그리던 곳이 아닌 방향조차 가늠할 수 없고 굉장히 어둡고 넓은 텅 빈 평야에 혼자 덩그러니 놓여져 있는 그런 쓸쓸한 감정은 육 번 트랙 Empty Plain에 담아내었습니다. 그렇게 방황을 하는 제 모습을 진단하고 치료하고자 이제 수술을 받게 되는데, 진단하고 치료하는 개념 자체를 수술이라고 그냥 비유를 한 거죠. 그게 이제 칠 번 트랙인데 중간에 내레이션이 나올 거예요. 제 지인이 저한테 건네는 충고 혹은 조언이란 컨셉입니다. 그 내용에 대해 말씀드려보면 꿈을 쫓으면서 여러 가지 강박관념에 사로잡히고 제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올가매는 그러한 상황에서 벗어나고 좀 더 자유로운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조언의 내용이죠. I know, but I always fall. 나도 알아. 하지만 난 항상 추락해. 나도 이, 내 문제가 뭔지 알지만 그럼에도 나는 항상 내 갈 길을 가고 걸어가겠다 라는 일종의 고집이죠. 어, 고집을 계속 부리니까 수술은 잘 안 되고 증상은 더욱 악화되면서 계속해서 방황하는 것으로 어, 이 앨범은 마무리가 됩니다. 좀 부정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데 또 어떻게 보면 계속 방황하는 인생이더라도 그걸 운명이라 받아들이고 나는 계속해서 내 길을 가겠다라는 강력한 의지 표명이기도 하죠. 음, 그래서 이제 팔 번 트랙 Great Ocean에 그레이트란 단어를 넣게 된 것도 사실 그 이유인데, 어, 남에게 피해주지 않는 선 안에서 꿈을 쫓는 행위는 어, 정말 대단하고 어, 멋진 일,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붙였습니다. 일 집과 이 집 둘 다 이제 보코더와 신디사이저의 조합을 가져왔는데, 차이점이라 한다면 이제 일 집에는 보코더 비중이 좀 크고 대신 이 집에는 보코더 비중을 대폭 낮추고 신디사이저 비중을 이제 대폭 늘려서 거기서 이제 차이점을 좀 가져오려 했고, 그 일 집보다는 조금 더, 음, 거친 사운드를 많이 사용했고, 어, 사운드를 여러 개 중첩시키는 과정에서 일 집보다 더 사이키델릭한 면모를 더욱 부각시키고자 했습니다.
두 개의 악기를 가장 많이 쓴 것 같은데 이제 Prophet Rev 투랑 제이디엑스아이, 사실 이 두 개의 악기가 이 앨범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최대한 자유롭게 작업했어요. 이 앨범을 어떻게 라이브를 구현하지 이 생각은 전혀 안 하고 단지 손 가는 대로 자유롭게 작업을 하고 이제 여러 개의 신디사이저 음들을 중첩을 시키고 too much한 것 같다라는 사운드를 하나씩 제거하는 방식으로 어, 이 앨범을 작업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트랙, 이제 스타라는 트랙에 대해 말씀드려보면 이 앨범에서 가장 오래전에 작업한 곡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오월 달쯤에 작업한 곡이에요. 일 집 앨범 발매를 하고 그 뒤에 이제 자유롭게 또 새로운 작업물을 작업하는 과정에 어, 일 집과 또 다른 느낌의 새로운 곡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 집 앨범을 발매를 하면 음, 이러한 컨셉으로 발매를 해야겠다라는, 어떻게 보면 이번 앨범의 이정표를 제시한 트랙이죠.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가 깊은 트랙입니다. 저는 이렇게 개인 활동 말고도 최근에 밴드로서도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뭐라 말씀드릴 단계는 아닌데 정기적으로 밴드원들과 만나서 합주도 하고 아이디어도 쌓고 곡을 쌓는 단계에 있고, 그 곡이 어느 정도 쌓이면 이제 음원도 발매하고 이제 공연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개인 활동에 대해 말씀드려보면 이번 앨범에 실지 못한 트랙들이 좀 많아요. 음, 단지 앨범의 색깔에 안 맞아서 실지 못했을 뿐이지 사실 다 애착이 강한 트랙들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모두 다 싱글 단위로 계속해서 발매할 생각입니다. 정규 앨범에서 느낄 수 없었던 또 다른 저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기분 좋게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거 말고도 이제 계속해서 저는 다른 아티스트들과 이제 적극적으로 협업을 계속하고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발매한 음원으로 또 계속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앨범 이야기를 좀 나눠봤고요. 저는 제이그랜이었고, 이번 앨범이 저의 색깔에 강하게 묻어난 만큼 호불호도 굉장히 갈릴 앨범이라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이 앨범이 좀 취향에 맞으셨다면 즐겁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